현장은 희철 씨의 입소를 배웅하기 위해 찾아온 많은 팬들로 가득 찼는데요. 특히 우주 한류스타답게 훈련소장 N은 국내뿐만 아니라 각국 해외 팬들까지 배웅에 나섰습니다. 드디어 기다리던 김희철 씨가 탄 차가 입소 현장에 등장, 그를 기다렸던 많은 팬들과 취재진들이 그를 맞이했는데요. 생각지도 못한 배웅에 수줍어하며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김희철 씨. 역시 팬사랑은 우주 최강입니다. 그나저나 이제 이 모습을 당분간 못 본다니 어쩌죠?
희철 씨 여기 인사를 안 드리고 가려고 그랬는데요. 생각보다 삭발이 좀 잘 나와가지고 사진 예쁘게 많이 찍어주십시오. 어른이 돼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마지막까지 깨알 같은 입담을 취재진에게 선보이는 희철 씨. 이번 오 집 앨범을 마지막으로 활동을 마친 희철 씨. 지난주 엠 카운트다운에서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며 이특 씨가 그를 향한 특별 소감을 말했는데요.
아, 사실 쑥스러워서 하지 못했던 말 슈퍼주니어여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희철이한테 사랑한다는 말 꼭 해주고 싶습니다.
한편 김희철 씨의 입소 소식에 많은 동료들이 배웅 메시지를 소셜 네트워크에 올렸는데요. 또한 세계 각지의 팬들도 그의 입소를 아쉬워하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. 또한 그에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슈퍼주니어 멤버들 역시 마지막 인사에 동참, 입소날까지도 동료들의 인사 행렬은 끝이 없었는데요. 천장명 씨 또한 예비군 훈련을 받으며 이 김희철 씨에게 메시지를 남겼습니다. 그리고 희철 씨도 입소 전 자신의 모습과 함께 인사를 남겼죠. 이제는 입소식에 들어가야 하는 희철 씨, 팬들을 뒤로 한 채 떠나는 그의 얼굴에서 아쉬운 모습이 역력했는데요. 김희철 씨, 이게 정말 마지막인가요? 마지막까지 희철 씨의 모습을 가슴과 눈에 담기 위해 쫓아가는 수많은 팬들. 또 다른 팬들은 노래를 부르며 아쉬움을 달랬습니다.
Hichul is special and she's uh, he's very beautiful and pretty, so I, I love him very much.
Wait for you at here forever until you come back. 희님.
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-four dot net.